국세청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세상담센터 권석진 조사관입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을 가지고 2차 답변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근로장려금 신청 문자를 못 받았는데 신청 대상자가 아닌가요?
신청 안내 대상 여부는 아래 경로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인터넷을 이용하여 확인하는 경우에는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신청 제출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을 선택한 후 정기 근로장려금 아래에 보이는 신청 안내 대상 여부 조회 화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모바일 웹을 이용하여 확인하는 경우에는 국세청 손택스 웹을 실행시킨 다음 신청 제출을 선택하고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정기를 클릭하면 안내 대상자 여부 조회 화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5월 초에 카카오톡으로 근로장려금 신청 안내문을 받았습니다. 신청을 아직 못했는데 국민비서 알림 메시지가 또 왔네요. 다른 내용일까요?
모바일 안내문을 발송했으나 아직까지 미신청한 경우에 국민비서로 추가 메시지가 발송되고 있습니다. 메시지를 받은 경우에는 메시지 하단에 보이는 신청하기를 누르고 신청 화면에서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를 입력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폐업으로 현재 사업을 하지 않고 있는 경우도 신청할 수 있나요?
22년 5월 근로자녀장려금의 정기 신청 요건은 21년 기준이므로 신청 요건을 모두 갖추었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매업을 영위하다 22년 3월에 폐업한 경우에도 21년 소득을 정상 신고하고 소득 및 재산 요건 등 신청 요건을 충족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유사한 사례로 21년 회사를 다니다 퇴직하고 22년에는 소득이 없는 경우에도 21년 근로소득을 정상 신고하고 소득 및 재산 요건 등 신청 요건을 충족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시 반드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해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의무가 있는 신청자 및 배우자는 확정신고 기간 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장려금을 지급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정기소득세 신고를 못한 경우에 장려금 결정일까지 기한 후 신고를 한 경우에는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 세 가지 경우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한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용근로자, 근로소득 등 원천징수되는 소득만 있는 경우. 두 번째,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 사업자로서 종합소득금액이 기본공제액 이하인 경우. 세 번째, 2명 이상으로부터 근로공적연금, 퇴직 종교인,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을 받은 상용근로자로서 종합소득금액이 기본공제액 이하인 경우입니다. 추가적으로 유의할 사항은 원천징수 되지 않은 소득이 있는 인적용역 사업자는 21년 12월 말까지 사업자 등록을 하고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해야만 장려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문의사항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